여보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수고하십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볼까요?
아, 저희는 영등포구 당산동 유원 일 차 아파트거든요.
네.
아, 거기 이제 재건축 중인데 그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어요.
네. 어.
네, 근데 지금 요즘에 이제 정부에서 분양가 상한제로 그, 뭐 금액을 높이 못 받게 지금 정부에서 그 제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래서 향후 전망이 저희는 궁금해서 전화를 올렸습니다.
어. 네, 연락 잘 주셨습니다. 어, 그러면 지금 두 채를 보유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유원 일 차 아파트만 두 채를 보유하시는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향후 전망 중요하겠네요. 어떻게 될지 한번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세요. 인사부터 나눠보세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어, 사실상 지 시청자분님의 지금 질문은 이 방송보다는 세미나 오셔서 질문하는 것이 맞았어요.
네. 네.
거기서는 길게 제가 설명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짧게 짧게 좀 설명할 수밖에 없음, 음, 방송은 그런 거니까 좀 이해를 하시고요.
네. 네.
자, 자, 이 유원제일이 분양가 상한제, 초과이익 환수제, 이런, 이런 내용들 때문에 어떻게 될 거냐, 이 말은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재건축이 다 해당되는 내용이에요.
네, 다 걸렸습니다. 네.
당연히 이 두 가지는 마이너스 요인이죠.
네.
이 마이너스 요인보다 더 많이 올라줘 버리면 상관이 없지만, 그러면은 지금껏 여기 두 채를 갖고 있다면은 언제부터 갖고 계셨는지는 모르지만 최근에 오, 육 년 동안 본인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이 올랐다는 것도 아실 거 아니에요.
네. 네.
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어떤 사람이 있어서 좋아요. 우리 시청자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.
자, 여기에 지금 몇 평 몇 평을 갖고 계세요?
어, 이십이 평, 삼십오 평이에요.
자, 이십이 평, 삼십오 평을 갖고 있다고 쳐요.
네.
자, 삼십오 평이 지금 대충 시, 시세가 얼마가요?
주변 시세가 한 십일억에서 십이억 가는 것 같고요.
자, 십일억에서 십이억이라고 칩시다. 그러면 시청자분님이 돈이 십일억이 있어요. 여보세요?
네.
그러면 이거 구입하시겠어요? 이거 구입하면은 나중에 재건축되면 삼십오 평 있으면 삼십오 평 공짜로 주는 거 아니죠?
네. 아니죠.
돈 다 내야죠.
네.
내야 될 돈이 아무리 안 되더라도 뭐 사, 오억에서 육, 칠억도 되겠죠.
네.
그럼 이게 얼마 가야 돈이 남죠? 이십억 가야 남겠죠. 그죠?
네.
그런데 이거 살까요? 안 살까요? 안 사겠죠. 사는 사람이 웃기는 거죠.
네.
왜 다른 사람은 살까요? 이런 거 계산도 안 하고 혹시나 싶어서 덤비는 거예요.
음.
그러면 지금 시청자분님은 벌써 한 개는 팔았었어야죠.
적어도.
맞습니다. 네.
두 개 갖고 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이죠.
음.
이게 이만큼 올랐는데 사는 입장에서 보면은 절대로 안 살 텐데 나 같으면 둘 다 팔아더라도 팔았을 거예요. 예.
네.
저는, 저는 위례 신도시에 있는 것들도 팔았어요.
음.
저는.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얘기냐면은 혹시나 혹시나 올라가는데 왜 파냐 올라가는데 왜 파냐라고 가다 보면은 내가 팔아야 될 시점을 놓쳐버리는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는 사람이 없어져 버려.
네.
내놔도 안 팔려.
음.
그 다음부터는 조금 내려도 안 팔아. 많이 내려도 살똥말똥해요. 그게 사람 욕심이 화를 부르는 거죠. 거의 끝점에 어느 정도 너무 많이 왔다 싶을 때는 좀 더 올라가더라도 팔았었어야 되는 게 파는 사람들은. 지금은 아마 쉽게 쉽게 안 팔릴 거예요. 이런 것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갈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.
음.
네. 더군다나 재건축 단지 안에 두 개 뭐 하려고 가져가요? 하나면 되죠.
그런 게 상한제 걸리고 지금 그리고 또 두 개 있는데도 지금 매매를 할 수 없도록 못- 다 정부에서 막고 있잖아요.
아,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
예. 예, 올랐대도 못 팔고.
그러니까 그런 게 맞춰서 그런 제도라든가 시스템에 잘 맞춰서 본인이 운영을 해야지 정부 보고 못 팔게 한다고 욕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예. 음. 네, 맞-
네. 자, 그렇게 제 의견 드릴게요. 네.
네.